농구 수행평가에 대해서 발표하겠습니다. 처음으로 목차입니다. 첫 번째로 학교 배경 및 수행평가 기본 설정에 대해서 발표드리겠습니다. 학교 배경은 영남고등학교로 남자고등학교로 전제를 잡았고 학급당 학생 수는 25명으로 구성하였습니다. 수행평가 기본 설정으로는 10월 23일에 수행평가를 치르며 학생들은 농구의 패스, 슛 등 기능을 따라하는 걸로 가정을 잡았습니다. 학생들은 또한 농구의 각 포지션 역할을 숙지하고 있는 걸로 가정을 삼았습니다. 두 번째로 수행평가 목적입니다. 수행평가 내용으로는 농구의 전술과 각 포지션에 대한 지식을 구사할 수 있는지, 또한 드리블과 슛을 정확히 수행할 수 있는지 등을 검사합니다. 수행평가 목적은 학습자가 각 포지션별 역할을 이해하고 이것을 바탕으로 전술을 만드는 과정을 통해 학습자의 창의성과 심동적, 인지적 영역을 발달시키는 것을 목적으로 둡니다. 세 번째로 학습 목표 성찰입니다. 학습 목표는 첫째, 학생들은 농구 전술에 대한 이해심을 높이고 직접 전술을 구성하여 실행함으로써 전술 지식과 실기 수행력을 높일 수 있다. 두 번째, 각 포지션에 대한 역할을 이해하고 구사할 수 있다. 세 번째, 팀을 이루어 진행하면서 팀워크를 높이고 페어플레이 정신을 함양할 수 있다로 잡았습니다. 네 번째, 수행평가 과정 및 분석입니다. 첫 번째로 수행평가 과제를 완성하기 위해 교수자는 학생들에게 먼저 농구의 다양한 전술 3개를 선정하여 보여준다. 첫 번째, 커팅 플레이, 스크린 플레이, 속공 플레이를 시청할 수 있도록 만듭니다. 두 번째로 교수자는 학생들에게 상황을 구체적으로 제시해주고 그에 맞는 전술을 구성하라고 지시합니다. 이때 상황 제시는 농구 경기 중 4쿼터 동점 마지막 상황에 공격권을 가지고 있다. 이 상황에서 득점할 수 있는 전술을 하나 구성하는 걸로 상황을 제시하였습니다. 세 번째로 학생들은 전술 영상 시청 후 팀원들끼리 토의를 통하여 하나의 전술을 선택합니다. 그 다음 각자 포지션을 선정한 후 포지션별 어떤 역할을 수행해야 하는지 정보를 탐색합니다. 마지막으로 모든 과정이 마친 후 학생들은 자신의 역할 숙지와 연습할 시간을 거친 후 수행평가에 임하게 됩니다. 다섯 번째로 평가 기준입니다. 구술시험 40%, 실기시험 60%로 시험을 구성하였고 포지션에 대한 이해와 전술에 대한 이해도로 구술시험을 평가합니다. 이때 핵심 역할을 들어가야 되는데 핵심 역할 내용은 센터는 리바운드와 골밑을 제압, 포인트 가드는 넓은 시야 확보, 슈팅 가드는 정확한 슈팅력, 네 번째로 파워포워드는 골 넣을 기회 제공, 스몰 포워드는 올라운드 플레이어 등 같은 내용을 꼭 구술하여야 합니다.
다음 실기 시험입니다. 필수 조건 수행 여부, 전술 실행, 팀워크, 전술 평가를 평가합니다. 이때 필수 조건 중 필수 조건은 첫 번째, 체스트 패스, 바운드 패스, 바운드 볼 패스 중 두 가지 이상 사용하기. 두 번째로 높은 드리블, 낮은 드리블, 좌우 드리블 중 한 가지 이상 사용하기. 세 번째로 팀원 5명 모두 볼을 1에서 2 이상 만져야 한다. 네 번째로 마무리는 레이업 슛으로 마무리해야 한다. 라는 필수 조건을 가지고 전술 실기 시험을 봅니다. 이상 평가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